오늘은 무슨 반찬을 할까? 끼니마다 고민이 되시죠? 오늘은 열량도 낮고 섬유질이 풍부해서 체중 감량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좋고 재료도 간단하면서 손쉽게 뚝딱 만들 수 있는 알배기 배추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알배기 배추 무침 재료로는 배추 600g과 대파 흰 부분만 준비해주세요. 양념으로는 고춧가루 1스푼, 된장 1스푼, 참치액젓 1스푼, 스테비아 2분의 1스푼 넣고 섞어주다가 마늘 1스푼 넣고 잘 섞어주세요. 참기름 깨소금은 마지막에 배추 무칠 때 넣어주세요. 배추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배추는 4등분으로 자른 뒤 뿌리 끝 부분은 잘라내고 겉잎과 속잎을 따로 분리해서 준비해두세요. 배추 삶기. 물 1.5리터 끓는 물에 굵은 소금 1스푼 넣고 배추 겉잎부터 먼저 넣고 한번 뒤집어준 뒤에 배추 속잎 넣고 뚜껑 닫고 삶아주세요. 시금치 데칠 때보다는 좀 더 데쳐줘야 배추가 살짝 아삭하면서 맛있습니다. 삶는 시간은 뚜껑 닫고 2분 정도 삶아주면 됩니다. 잘 삶아진 것 같습니다. 찬물을 준비해 주시고 거름망으로 건져서 찬물에 담궈 두세 번 정도 헹군 뒤 꼭 짜주고 배추 긴 부분은 먹기 좋게끔 손으로 한 번씩 찢어서 준비해 주세요. 이제 알배기 배추 무침을 해보겠습니다. 대파는 송송 썰어서 준비해주고 만들어 놓은 양념 넣고 썰어 놓은 대파 넣고 참기름 1스푼, 참깨 넣고 조물조물 골고루 양념이 스며들도록 잘 무쳐주면 아삭하면서 된장이 들어가서 구수하고 참기름의 고소한 맛이 일품인 알배기 배추 무침 완성입니다. 접시에 담아보겠습니다. 이제 찰기장 밥과 함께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삭하고 입맛 당기는 맛입니다. 구독자분들께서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첫눈 오는 날 눈 내리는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집밥 레시피 구독자분들 설경 구경하시며 기분 좋은 하루 되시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